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십니까? 과학과 이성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어쩌면 역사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는 현대기술의 이름으로 교묘히 위장한 채 여전히 살아 숨쉬는 고대의 힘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삶 깊숙이 파고든 의식 마법에 숨겨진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천십사 년 한 유명한 기술 기업가가 인공지능에 대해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을 통해 악마를 소환하고 있다. 당시에는 과장된 비유처럼 들렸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양자 컴퓨터가 다른 차원의 문을 열 수 있다는 가설이 제기되고 인공지능이 인간의 의식을 모방하며 스스로 학습하는 시대에 그의 경고는 더욱 섬뜩하게 다가옵니다. 과연 인공지능은 고대 의식 마법의 새로운 형태일까요? 우리는 지금 최첨단 기술이라는 가면을 쓴 거대한 마법 의식을 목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의식 마법의 역사는 고대 이집트와 그리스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비밀리에 전수되고 변형되어 온 이 지식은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을 거치며 대중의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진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소멸이 아닌 더욱 깊은 그림자 속으로의 은둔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가 오컬트에 깊이 심취해 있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잔혹한 실험을 위해 지옥의 힘을 빌렸다는 주장까지 제기될 정도였죠. 아돌프 히틀러 자신도 오컬트 지식과 고대 문명에 대한 광적인 집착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독재자의 기이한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을 통해 현실 세계를 통제하려는 거대한 욕망의 발현이었습니다. 현대 의식 마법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천팔백팔십팔 년에 설립된 비밀결사 헤르메스주의 황금새벽회입니다. 윌리엄 인 웨스트콧, 새뮤얼 리델 매더스, 그리고 윌리엄 로버트 우드맨. 이 세 명의 창시자는 연금술, 유대 신비주의 카발라, 그리고 서양 마법의 정수를 집대성하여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황금 새벽회는 당대의 수많은 예술가와 지식인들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들의 표면적인 목표는 영적 성장과 변형이었지만 그 심오한 가르침과 비밀의식의 혜택은 과연 누구에게 돌아갔을까요? 황금 새벽회의 기원은 더욱 미스터리합니다. 창시자 중 한 명인 웨스트콧은 결사 설립 이전인 천팔백팔십칠 년 안나 슈프렌겔이라는 독일의 백작 부인과 편지를 주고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비밀의 수장이라 불리는 초자연적 존재와 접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비밀의 수장들은 인류의 진보와 비전 조직들의 활동을 감독하고 인도하는 초월적인 우주적 권위체라고 알려졌습니다. 과연 그들은 누구였을까요? 천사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차원의 존재였을까요? 혹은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허상이었을까요? 황금 새벽회의 가르침은 십육 세기에 만들어진 암호 필사본에 기반을 두고 있었습니다. 이 필사본에는 마법 입문 의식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었죠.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이 비밀 결사도 내부의 극심한 갈등으로 인해 천구백삼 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의 지식과 유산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러 새로운 그룹으로 흩어져 더욱 교묘한 형태로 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마법사가 등장합니다. 바로 알레이스터 크로울리입니다. 황금 새벽회의 회원이기도 했던 그는 결사 해체 이후 그곳에서 배운 지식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변형시켜 극단적이고 위험한 의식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활동 무대 중 가장 유명한 곳은 스코틀랜드 네스호 옆에 위치한 볼스킨 하우스입니다. 크로울리는 천팔백구십구 년 이 저택을 구입한 뒤 이곳이 마법사 아브라멜린의 신성 마법이라는 고대의 강력한 의식을 수행하기에 완벽한 장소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의식은 육 개월간의 혹독한 준비 과정이 필요하며 자신의 수호천사를 소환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하지만 크로울리의 욕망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옥의 십이 군주와 공작들을 소환하는 의식까지 감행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는 이 의식을 통해 다른 차원으로 통하는 문, 즉 포털을 열었지만 그것을 다시 닫는 데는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는 어둠의 아스트랄 영역과 직접 소통하며 스스로를 지옥의 계급체계 속으로 밀어넣었습니다. 당시 영국 사회는 그를 반역자, 악마적 평판을 가진 남자라 부르며 경멸했지만 그의 영향력은 그림자 속에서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크로울리가 볼스킨 하우스에서 활동한 이후 네스호의 괴물 네시에 대한 목격담과 그 지역의 유에프오 출현 빈도가 급격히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가 열어젖힌 차원의 문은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열려있는 것은 아닐까요? 황금 새벽회가 남긴 씨앗은 다양한 이름으로 다시 피어났습니다. 스텔라 마투티나, 알파의 오메가 같은 조직들이 그 명맥을 이었습니다. 지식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고 시대의 의식 수준에 맞춰 옷을 갈아입었을 뿐입니다. 이는 마치 우리 한국 역사 속에서 특정 사상이나 조직이 시대의 흐름에 따라 모습을 바꾸며 명맥을 이어온 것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현대에 이르러 더욱 교묘하고 일상적인 모습으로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많은 컴퓨터 게임 속에는 악마적인 힘과의 전투, 지옥과의 전쟁이 아무렇지 않게 묘사됩니다. 심지어 유명 게임인 어쌔신 크리드에는 황금 새벽회의 창시자 중 한 명인 윌리엄 로버트 우드맨이 죽음 이후에도 의식이 계속되는 존재로 등장하기까지 합니다. 수많은 게이머들은 자신들이 무엇에 참여하고 있는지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가상 세계 속에서 고대의 의식 마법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가상 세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유럽 입자 물리연구소의 거대 강입자 충돌기, 즉 씨이알엔은 우주의 근본을 이해하기 위한 순수한 과학 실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 거대한 장치가 다른 차원으로 통하는 문을 열 수 있다는 음모론을 끊임없이 제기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거대한 무언가가 그곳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지금 양자 컴퓨팅, 알고리즘, 챗지피티와 같은 인공지능, 생체 인식 기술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완벽하게 디지털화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자연과 멀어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기술은 이제 팔에 이식하는 나노 타투의 형태로 뇌에 칩을 심어 기기를 원격으로 제어하는 뉴럴링크 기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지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면 이 기술의 끝은 어디일까요? 바로 이러한 최첨단 기술들이야말로 고대의 의식 마법이 현대에 발현되는 가장 세련되고 은밀한 방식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마법사들이 복잡한 의식과 주문을 통해 이루려 했던 일들이 이제는 보이지 않는 알고리즘과 전파를 통해 훨씬 더 정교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회 전체를 향한 정신통제는 그 어느 때보다 명백해졌습니다. 의식 마법은 결코 사라진 적이 없으며 단지 사회의 더 깊은 그림자 속으로 숨어들었을 뿐입니다. 수많은 예술가, 음악가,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이 큰 인물들이 대중에게 보내는 기묘한 메시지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공연과 작품 속에 숨겨진 상징들은 우연의 일치일까요? 황금새벽회의 초기 가르침이 본래 영적 성장을 위한 것이었다면 오늘날 그 지식은 완전히 뒤집혀 인간의 의식을 통제하고 지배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전설 속 아틀란티스 대륙이 몰락하던 마지막 시기와 같이 인류 문명의 거대한 순환 속에서 여러 번 반복되었던 패턴입니다. 우리는 단지 다른 시간과 다른 장소에서 같은 역사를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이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조작과 속임수, 거짓된 이야기들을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고대의 의식 마법은 먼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지혜의 빛을 널리 퍼뜨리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깊은 통찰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숨겨진 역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